예, 영주 보물섬 도라지밭에 왔습니다. 도라지가 제법 이제 많이 컸네요. 아직 지난번에 어, 안 올라와서 새로 씨를 뿌렸는데 그 씨를 뿌린 것도 이제 조그만하게 올라오네요. 보니까. 아이고, 예, 다행입니다. 이게 빨리 쑥쑥 자라고 이 도라지가 빨리빨리 컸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도랑은 많이 파였습니다. 이번 장마에 비에 뭐 엄청 많이 내렸기 때문에 예, 많이 파였는데, 예, 그냥 그래도 밭은 많이 그 손실되지는 않았네요. 예, 다행입니다. 예, 지금 도라지 밭에 이래 둘러보시면은 도라지가 지금 제법 많이 커 있지요. 예, 지금 저 건너편 밭에 지금 어르신들이 지금 풀을 뽑고 있습니다. 예, 어이구, 저 건너밭에는 도라지가 상당히 무성하네요. 예, 자, 어이구, 여기는 많이 파였네요, 흙이. 아이고, 이번 장마에 그래도 다행입니다. 생각보다 많은 그 피해를 안 입었습니다. 좀 엄청난 피해를 입을까 참 걱정을 했었는데, 아이고, 여기는 지금 많이 떠내려갔네요. 아이고, 많은 물이 내려오고 있어요. 지금 보면 아직까지 아, 비가 오기는 뭐 엄청 많이 와서 그런데 여기도 보니까 도라지가 아, 이거는 많이 크고요. 예, 보시면은 도라지 밭에 도라지요. 예. 중간에 보면은 아직까지 이제 이제 요번에 씨를 쭉 뿌린 곳은 이제 자그마하게 올라오기 시작하네요. 다행입니다. 아, 원래 이렇게 한 해 잘 넘겨 가지고 도라지가 내년에 많은 수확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이천이십 년 칠월의 끝자락입니다. 모두 건강하시고 좋은 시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힐링보물섬 tv 영주보물섬농원. 예, 어제 오늘은 이 도라지밭에 풀을 뽑으러 왔습니다. 풀을 뽑으러 왔는데 풀이 엄청 많이 자라 있고요. 그리고 지금 보면은 도라지가 뭐 잘 올라온 것은 잘 올라왔고, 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막 그 골 끄트머리에 보면은 파인 곳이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도 뭐 어떡하겠습니까? 지금 당장에 복구는 힘들고 일단은 도라지 밭에 풀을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그 건네밭에 그 아주머니들이 이제 풀을 뽑고 있고요. 저도 뭐 그냥 가만히 있지는 못하고 풀을 뽑고 있습니다. 자, 한번 도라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여러분, 자, 도라지 쭉 전체적으로 보이죠? 보라색 꽃이 이쁘게 이래 피어 있는 사이사이로 풀도 많이 보이고요. 아이고, 풀이 얼마나 많이 났는지 저 건너에 보면은, 예, 자, 예, 아주머니들 예, 풀을 뽑고 있는데, 그 도라지가 시퍼렇게 이렇게 보이고 보라색 꽃이 많이 보이는 것은 이제 크기가 많이 자랐고 처음부터 씨가 잘 붙어서 자랐는데, 그 사이에 좀 허연 곳은 그 늦게 그, 그 씨를 새로 뿌린 것입니다. 그나마 그런 그 뭐 죽지 않고 올라와서 다행입니다. 그 그래도 이 밭에는 보면은, 예, 도라지 꽃들이 이렇게 풀하고 섞여서 많이 보이는데 이 밭에는 그렇게 풀이 많지는 않네요. 않고 하여튼 뭐 원래 도라지 농사 잘 돼 가지고 또 내년이면은 가을에 수확을 해야 되는데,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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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가 많이 와서 파인 곳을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뭐 바쁜 예 가을철 고추 수확하고 또 배추 심고, 그 다음에 그 도라지 밭에 풀도 매고, 그런 다음에 이제 또 음, 도라지 밭에 그 파인 곳을 어떻게 뭐 작업을 좀 해봐야지 않겠습니까?